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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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나이스. 아, 일단 이 녀석 패시브가 좀 빠져야 되거든요. 어, 패시브가 한 번 빠져야 돼서. 빠졌다.
무지한 노예 같으니라고.
오케이, 먹었구나. 괜찮아. 백스는 mana가 없어요. 대신 지금 이 녀석 mana가 없다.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헤카리마 거기까지 갔어? <laughs> 줘야 된다. 칼부에 와드 하나만 해놓죠. 슥. 와드를 슥. 너 포션 없어서 잘못하면 훅 가, 친구야. 아, 이러면 그 경험치를 나눠 먹어버려가지고 조금. 아, 유기치키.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자르반이 생각보다 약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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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나이스. 달려 헤카림. 어, 왜 이렇게 아파? 잠깐만. 딜이 이상한데 좀? 이 녀석 딜이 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나이스 나이스. 바루스가 올라오고 있긴 하네요.
여기서 한번 이렇게 꺾어야 바루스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집이나 한번 가자. 가서 작시오나 빌드업 하죠. 잠깐만, 골드가 조금 부족해. 오케이, 오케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나 mana가 없어, 친구야. 친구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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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나도 좀 위험한데, 이러면? 아, 진짜. 아, 나 자르반이 너무 밉다. 하지 말라니까. 아니, 하지 말라니까 왜 한 거야. 아. 적당히만 하고 포기해. 에라이. <laughs> 기분 나쁘네, 이거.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니, 이걸 왜 들어가. <laughs> 아니. 얜 뭐야. 바로 스큐 날아올 것 같은데?
적을 처치, 적을
아, 점화 괜히 썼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처에 녹턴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아, 진짜 개짜증난다. 아, 이래서 뽀삐가 와주길 바랬어, 나는. 어. 아, 좀 많이 아쉬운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건 또 뭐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씨. 버그 아니에요? 하하하. 꿍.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바론이 너무 잘 녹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지금 가도 늦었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버텨라. 화이팅, 화이팅. 누구 남았지? 말파, 애쉬?
포탑을 파괴.
얘네 절대 그럴 생각 없어 보임. 징크스 쪽에 붙어주죠. 불 끄면은 징크스 쪽으로 갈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야, 이거 징크스한테 이제 궁 쓰고 날아간다리. 야, 어디야, 어디야. <laughs> 안 되지, 이 녀석아. 아. 오씨. 잠깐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 맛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맛있다, 맛있어. 아, 나쁘진 않네요, 그렇게. 생각보다, 생각보다 먹을만하다.
승리.
야, 근데 어떻게 된 게 정복자에다 딜템을 가는데 저거 뭐야, 강철 심장 갈 때보다 딜이 안 나오냐, 전체적인. 아니, 딜이 더 안 나오는데? <laughs>